네, 안녕하세요. 무지랭입니다. 오늘은 어, 그 오랜만에 이거 Slay the Spire 게임하는 AI 만드는 거 지금 어떻게 됐는지 간단하게 중간 점검, 예, 중간 점검이 한 몇 번 있겠죠? <laughs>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가지고 얼마나 걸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지금 중간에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 이걸 한번 설명드리려고 네, 가져왔습니다. 오랜만에 이걸 해볼 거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번에 하던 것처럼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맞춰주고 여기서 스크린 설정을 하고 스타트를 누르면 이제부터는 AI가 알아서 합니다. 그래서 일단 게임 시작도 AI가 지금 자동으로 누르고 있고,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약간 뒤에 저거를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무조건 요거 체력 일 되는 거 저거 고르게 해놨는데 왜 그런지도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 AI가 하고 있는데 이 전투하는 AI는 약간 멍청해가지고 전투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오 뭐야, 오 한 방에 끝내네. 전 이거 한 열 턴 막 다섯 턴 넘게, 이거 카드 고르는 것도 다 아직은 랜덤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지 솔직히 감이 안 잡혀가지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이거 게임 시작하기 전에 잠깐 막 카드 보고 이제 내 카드 보고 없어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것도 왜 그런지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야, 이번엔 왜 이래? 생각보다 잘 싸우잖아. <laughs> 그죠? 약간 지금 멍청하죠? 이거 방어를 꺼낼 필요가 전혀 없는데 방어를 꺼내는 거 보면은, 아, 지금은 조금 멍청한데 이거를 어떻게, 얘를 어떻게 더 발전시킬 수 있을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건 좀 꽤 엄청난 장기 프로젝트가 <laughs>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약간 제 생각이고, 그래서 이거 생각보다 이렇게 오래 걸릴, 예, 방금 이거 카드 뜬 거, 이거가 사실 지금 카드를 골랐는데 지금 적이 위치한 곳을 눌러가지고 이 카드를 어, 그 눌러야 되는데 얘가 계속 지금 예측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카드를 들고 있으니까 이거를 풀어주려고 지금 이 카드 더미를 들어갔다 오는 겁니다. 그리고 방금은 포션 쓴 거였는데 포션도 비어있는 포션을 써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 어, 이거 계속 이럴 것 같은데 화면을 살짝 옮겨볼까 이렇게? 그럼 다른 카드 낼라나? 아, 그래도 이렇게 하네. 아, 요건 제가 때릴게요. 어쩔 수 없네. 너무 답답해서 안 되겠어. 이것도 카드도 지금 다 랜덤으로, 카드는 아직 랜덤이에요. 랜덤으로 고르는 거고. 자, 다음 단계까지 왔습니다.
과연 여기서는, 아, 자꾸 왜 요, 이걸로 하는 거지? 계속 이걸로 할 텐데. 이것도 어쩔 수 없네요. 그냥 바로 죽여버릴게요. 지금 아직은 싸우는 에이아이가 약간 멍청해가지고 얘를 조금 발전시켜야 되는데, 아, 솔직히 싸우는 에이아이를 어떻게 발전시켜야 될지 아직 감이 안 잡히거든요. 왜냐면 제가 했던 부, 제가 이제 막 공부했던 분야도 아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 약간 걱정이 되긴 합니다. 오, 에이아이의 선택은 이 상황에서 앞에 있는 적을 한 대 때리는 거였어요. 와, 약간 최악의 선택인 것 같긴 한데, 오, 오. 지금 이 싸우는 AI 도입하고부터는 아직 일 탄 보스도 못 봤어요. 약간 그냥 알고리즘으로 대충 랜덤하게 카드 뽑아가지고 이거 할 수 있나? 못하네. 야, 만약 이렇게 약간 예상하지 못한 화면이 딱 보이면은 이 오른쪽 아래 보이시는 것처럼 얘가 지금 예측을 잘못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도 다 해줘야 되는데 솔직히 어떻게 해줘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어, 복사할 카드? 어, 이건 내가 해줄게. 오, 야, 이런 카드 복사가 있구나. 어, 그래도 첫 번째 적 죽였고. 자, 과연, 과연 이번엔 어떤 선택을 할지. 오, 첫 번째 카드로, 아, 자꾸 첫 번째 있는 적을 때리는데 이러면 안 되죠. 이것도 계속 이럴 것 같은데 그거 그냥 제가 때리겠습니다. 한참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어쩌면 평생 안 끝날 수도 있어요. 방금은 가끔 이제 수비 이런 카드 보면은 적을 누르는 게 아니거든요. 그럴 때는 나한테 쓰라고 이제 약간 저것도 넣어놨는데 이, 이것도 얼렁얼렁 제가 끝내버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디까지 돼 있나를 보여주는 게 이제 목표이기 때문에 카드도 랜덤하게 뽑는 거. 자, 과연 다음 맵은 물음표일지? 오? 물음표네. 자, 물음표에 가면은 이게 랜덤으로 다 고르는 거예요. 상처 카드를 받았어요. 이게 지금은 비어있지만 이 세 개 중에 랜덤하게 하나 선택하게 해놔가지고 지금 빈 칸을 막 누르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걸 솔직히 더, 더 잘하고 싶은데 저런 것까지 하긴 힘들고, 방금 카드 강화한 것도 그냥 보이는 것 중에 랜덤하게 하나 강화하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엘리트 가면은 어쩌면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네요. 보통 엘리트에서 많이 죽거든요. <laughs> 과연 너의 선택은? 에이아이의 선택은?
이길 수 있을까? 일단, 아, 이기진 못하고, 이기진 못할 것 같고, 과연 어떻게 싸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저기 공격하지도 않는데 쉴드 카드, 쉴드 카드를, 아니, 수비 카드를 쓰는 이제 AI. 저 위치도 지금 제대로 못 찾고 있어요. <laughs> 이거 좀 심각한데? 자, 이거 위치 못 찾는 거는 제가 조금씩 도와주겠습니다. 카드 선택 같은 거는 AI가 하는 거고, 얘가 못 때리는 것만 이제 제가 누를게요. 적만. 오, 야, 여기서 이거 과연 에이아이의 선택은 타격 카드. 어, 좋았어. 이건 제가 한 거예요. 오, 카드 복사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것도 지금 동작을 안 하니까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자꾸 첫 번째 있는 쪽을 누르지? 야, 포션 안 쓰냐? 포션 쓰면 좋을 것 같은데? 힘 포션하고 공격 포션 두 개 있으니까 아, 저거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수비 카드 적 힘 세졌죠? <laughs> 야, 이거, 이거 이래서 보통 얘한테 보통 많이 죽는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야, 그래도 약화를 걸긴 했네. 자, 타격 카드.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오! 오, 포션을, 야! 힘 증가 포션을 카드 두 장을 내고 먹는. <laughs> 아, 우리. 아, 이거 에이아이도, 이거 아직 갈 길이 멀구만, 이거. 뭐, 카드는 제가 다 해주고, 야, 이 수비 카드 세 장, 원래 이렇게 있으면은, 야, 수비 카드 세 장 다 내나요, 설마? <laughs> 야, 저 힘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야, 힘이 벌써 육이야, 보스가. 자, 다음 카드는 뭐니? 오! 야, 그래도 강화된 카드를 골랐네. 에이아이의 선택은? <laughs> 다음 턴에 죽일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건지? 와, 다음 턴에 내가 죽겠는데, 이거? <laughs> 아, 요것도 제가 슬쩍.
야, 여기서 방어 카드를? <laughs> 야, 포션 잘 써와. 포션 잘 쓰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야, 여기서 클로스라인 이 에너지 카드를 골랐는데, 아, 또 이걸 골랐네. 근데 에너지가 부족하죠. 그래서 안 되는 모습. 자, 과연. 야, 이거, 이거, 이거 공격 포션 이거 좀 써봐. 그리고 이거 잘하면 얘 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아, 계속, 지금 어떻게 얘, 얘 계속 고집 부린다. AI 고집 부린다, 이거. 죽을 때까지 저 클로스라인 저 카드 내고 싶다고 지금. 이럴 때 어떡하지? 약간 움직여볼까? 화면을 좀 바꾸면. 어? 어? 야! 어? 그렇지! 야! 야! 저 카드를 내! 아니, 그거 말고. <laughs> 요 끝, 끝에 있는 거, 이거, 이거, 이걸 내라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한번 내볼래? 아, 이거 고르냐? 아니! 턴 종료를! 아하. 여기서 턴 종료를 눌러버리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사이클을 한번 돌려봤습니다. 그림판으로 <laughs> 설명을 드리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냐면 AI가 두 개예요. 두 개. AI가. 어떻게 두 개냐면은 일단 하나가 이런 화면 보고 이렇게 화면 설정하잖아요. 이거 시, 시작 한번 해볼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화면을 설정하잖아요. 그럼 딱 이 설정한 화면을 얘가 계속 캡처를 하는 거예요. 캡처를 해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여기 중에 어떤 거에 해당하는지, 뭐 메인 메뉴인지 아니면 고래를 만난 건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아, 여기 있다. 네, 요런 화면. 고래를 만난 건지 아니면은 이런 보상 받는 화면인 건지 보상을 다 받은 상태인 건지 이런 거를 AI가 학습하는 거예요. 싸우는 상태인 건지 싸우는 거 이런 거 그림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AI가 지금 얘 화면이 뭔지를 판단하는 거, 지금 화면이 어떤 상태인지. 아, 글씨 쓰기 어렵다. 자, 지금 화면이 어떤 그 상태인지 이제 판단을 하는 AI가 한 개가 있고요. 그 다음 다른 두 번째 AI는 아까 보셨듯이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싸우는 상태인 거를 딱 알았어. 만약에 일 번의 결과로 싸우는 상태다. 그러면은 자, 만약 딱 이 상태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똑같이 이렇게 화면을 캡처해가지고 총 카드가 최대 카드가 열 개, 그리고 포션 세 개. 여기 위에 보면 이거 포션 세 개 있잖아요. 이거 포션 세 개 플러스 턴 종료 해서 총 열네 개. 맞나? <laughs> 어, 아, 아무튼 맞을 거예요. 이렇게 열네 개.
열네 개의 상태 중에 지금 이 화면을 보고 가장 적절한 행동을 선택하는 건데, 뭐 카드 열 개 중에 어떤 카드를 낼지, 영 번째 카드를 낼지, 일 번째 카드를 낼지, 아홉 번째 카드를 낼지를 하나를 선택하고요. 아니면은 난 포션을 쓰겠다, 아니면 포션을 선택하고, 아니면 아까처럼 마지막에 뻘짓했던 것처럼 턴 종료, 턴 종료를 선택할 건지 그거를 AI가 판단을 합니다. 그거를 판단하고 만약에 이 턴 종료가 아니라 요 세 개, 아, 세 개래, 두 개 카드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포션을 선택하면은 이번에는 어떤 적을 때릴지를 예측하는 거예요. 뒤에 다섯 개가 더 달려있는데 보니까 최대 다섯 마리까지 나와, 나오긴 하는데 이제 그래서 다섯 개가 아니고 아까 보셨듯이 나 선택하는 거, 가끔 나 선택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수비 이런 거는 그냥 나 선택하게 해가지고 나 선택하는 거 한 개, 그리고 적은, 적 위치는 제가 이 마우스 클릭이 적한테 딱 가서 딱 클릭하는 게 아니라 적이 이렇게 서 있으면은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클릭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지금 구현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최대 적은 다섯 개인데 그냥 네 개만 해도 모든 적을 다 클릭할 수 있어서 지금까지는. 그래서 이제 아웃풋이 네 개입니다. 적 선택하는 거 네 개. 그래서 AI가 요 다섯 개, 나 선택하는 거, 적 선택하는 거, 이거 두 개 합치면 다섯 개죠. 그래서 이 다섯 개랑 그 다음에 카드 낼 건지 포션 낼 건지 턴 종료할 건지 이거 열네 개, 그죠? 열네 개죠? 열네 개를 가져와서 십사 더하기 오 해서 총 열아홉 개의 아웃풋을 내서 이제 이걸로 지금 이 사진 한 장을 보고 어떤 행동을 할지 선택을 하는 거예요, AI가. 근데 이 두 번째 놈이, 아, 얘를 어떻게 학습시키는지 제가 아직 이쪽을 공부를 많이 안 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첫 번째 놈도 지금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 요즘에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은 일단 첫 번째부터 좀 완벽하게 해놓자. 얘가 지금 요거 스물한 개, 스물한 개 중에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얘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다 잘하는데 꼭 한두 개를 제대로 예측을 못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가 만약에 잘못되면은 이게 싸우는 화면인데 이제 사실은 뭐냐 이거 요 고래를 본 거다, 아니면은 이 싸우는 화면이랑 이거랑 예측을 더럽게 못해요. <laughs> 어떨 땐 잘하는데 어떨 땐 겁나 못해가지고 얘를 만나는데 이거 상인으로 예측했었나? 아니면 상인을 만났는데 싸우는 거로 예측했었나? 그래가지고 이제 서로 이제 막 계속 이제 AI 이거 고집 부려가지고 딱 상인을 만났는데 아, 얘 싸우는 거야 하고 카드 고르고 여기 누르고 있고 막 상인, 상인 쪽을 눌러야 되는데 막 허공 누르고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도 일단 첫 번째로 얘 첫 번째, 첫 번째 에이아이를 좀 더 완벽하게 학습을 시키고, 그리고 두 번째 에이아이는 이놈이 제일 문제고 제일 중요한 놈인데 일단은 첫 번째 놈부터 완성시킨 다음에 두 번째 놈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뭐냐면 뭐 트랜스포머 이런 거를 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제가 이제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서 총 십이 기가밖에 지피유 메모리가 없어가지고 이 십이 기가로 두 개의 AI를 동시에 돌려야 돼요. 그래가지고 좀 커다란 모델은 못 쓰고, 그리고 학습도 이걸로 시켜야 되니까 커다란 모델은 못 쓰는데 결과는 잘 나와야 되는, <laughs> 그리고 데이터도 불균형인, 그리고 그 데이터도 사실은 다 고만고만하고 비슷하게 생긴, 보면은 진짜 다 고만고만하게 생긴 놈들밖에 없거든요. 특히 리워드 이런 거 보면은 리워드 끝난 걸 한번 볼까? 이게 데이터가 육십육 개가 있는데 다 이래요. 뭐가 그렇게 크게 다르지가 않아. 그래가지고 이게 데이터가 그냥 비슷한 게 이렇게 많아도 되는 건지 이런 거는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상황이 잘 안 나오는 것도 있어요. 물음표 눌렀는데 이 버섯이 나올 확률, 이 버섯 만나는 상황, 약간 이런 상태를 좀 예측을 잘하는 것 같긴 한데, 예, 아무튼 지금까지 예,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중간 점검 잠깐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뭐 어떤 틈틈이 하다가 엄청난 발전 아니면은 첫 번째 보스를 본다던가 그런 상황이 나오면 그때 한번 또 동영상을 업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중간 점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어, 다음에 한번 최대한 빨리 이거를 끝낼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